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아, 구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 우선은 육만 에이치엘비 어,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어, 대단한 수급이네요. 어제의 그러한 그 전일의 위에 꼬리, 에, 그리고 어, 어제의 아래 꼬리, 즉 단타의 에, 어, 투자자분들이 돈을 벌기는 참으로 어렵지요. 이렇게 저점 매수에서 지켜보는 그러한 투자자, 장기적으로 분명히 에이치엘비는 성장 가치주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에이치엘비에 있어서 거래량은 천백만, 어, 여기 안 나와서 말입니다. 천백만이 넘죠. 천백만, 십구만 주를 이렇게 해서 구 퍼센트, 어, 그래서 육만 오백 원, 육만 에이치엘비 도달, 어, 종가상으로 최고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종가상으로는 음, 여기를 봐야 되겠지만 음, 지난해 이천십구 년 정도의 최고가를 형성하는 요것도 한번 봐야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주가의 위치는 요 선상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최고가 육만 오천 원을 넘게 된다라면 음, 크게 무리가 없겠다. 그리고 현재의 주가 위치에서 많은 분들께서는 저점 매수 이런 부분, 많은 부분들께서 부분, 음, 식구님들께서는, 어, 수익권에 있고 기쁨을 만끽하는 그렇게 말입니다. 어, 오늘 기사의 내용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이치엘비의 나노코박스, 올해 안에 나노코박스의 정식 승인을 예상한다라고 했는데, 아, 이것은 회사 관계자, 에이치엘비 관계자의 말을 기사화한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권리를 확보한 베트남 코로나십구 백신 나노코박스가 조만간 긴급 승인에 이어 올해 정식 승인까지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 어, 우리 주식꾼님들도 조금만 생각해보면 현재, 에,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세, 그리고 베트남에 처해져 있는 환경, 어, 그리고 총리, 주석국, 뭐 이렇게 베트남은 사회주의라고 합니다. 공산주의라고 했는데, 어, 제가 어느 식구분께서 좀 정정해 주셨습니다. 어, 어쨌든 그러한 이 베트남이 처해져 있는 환경을 고려해 볼 적에, 에, 긴급 승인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고 올해 정식 승인까지 가능할 거라는 전망은 대단히 높은 확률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에이치엘비 관계자는 나노코박스 백신 긴급 승인이 보류됐다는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에프디에이 기준에 맞추기 위해 서류 보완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지 어, 보류의 내용은 사실이 무관하다. 이렇게 에이치엘비 관계자가 언급을 했네요. 나노코박스는 지난달 이십칠일 베트남 보건부 산하 생의학윤리위원회 승인을 받은 후 의약품 등록증 발급 자문위원회의 요청에 따라 일부 서류에 대한 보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긴급 사용 승인뿐 아니라 올해 한 정식 승인까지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에이치엘비 관계자는 현재 천사 명의 천사네 천사 엔젤 임상 삼 회 이상은 이미 끝나 이를 토대로 한 결과는 이달 중에 긴급 상의, 어, 사용 승인이 가능할 것이다. 음, 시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리고 만 이천 명 수준의 삼 비상도 곧 임상을 마치고 정식 승인을 별도로 신청할 계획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누가요? 에이치엘비 관계자가 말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지난 십팔 일, 어, 팔월 십팔 일 베트남 나노젠과 독점적 협약을 체결하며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권리, 즉 베트남과 인도를 제외한, 어, 전세계 글로벌 권리를 이미 확보를 했습니다. 요 한 장, 요 두 장의 사진이 바로 큰 에이치엘비의 시장 수급을 불러왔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이 박민영 여배우의 밝은 미소, 우리들의 마음과 같지 않습니까? 언제나 웃는 미소는 많은 사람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주주님들의 마음 그리고 얼굴의 미소는 요, 요 배우님처럼 이렇게 밝게 빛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주가의 위치와 한번 공매도의 이러한 세력, 오늘 어제 밤에 찍었던 오늘 처음으로 새벽 다섯 시인가 몇 분에 이렇게 오프닝을 하도록 해놨는데 너무 기술, 어, 너무 아래꼬리와 윗고 혼란스럽고, 어, 이제 주식을 작년 지난해부터 하신 분들은 좀 기술적인 부분, 저는 기술적 부분은 한 이십여 년 오랫동안을 했는데, 어, 중요한 것은 기술적인 부분은 페이크성이 너무 많아서, 어, 저는 삼십 퍼센트 이상은 잘 보지 않습니다. 참고 상황이고, 어, 이십여 년 이상을 하면서 연금술사처럼 무언가 프로그램을 짜고, 어, 옵션을 집어넣고 이렇게, 음, 수식화에 필요한 그러한 해봤지만은 여전히, 어, 기업의 가치를 연구하는 이만 못하다는 이십여 년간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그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기술적인 부분은 같이 병행을 해서, 어, 보기는 하지만 기업을 우선을 먼저 보시라는 거, 어, 기업의 가치에 따라서 증시에서의 움직임, 물론 기업의 가치가 좋아도 더디게 갈 수도 있습니다. 어떤 기업은 상당히 빠르게 주가 부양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진리는, 어, 증권가의 시장의 진리는 바로 기업 가치, 즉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어, 주가는 수렴한다라는 생각은 저는 변함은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거래량도, 어, 전일 거래량에 비해서, 음, 대략 여기를 보게 되면 어, 전일 비해서 칠십육 점 칠 퍼센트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당히 어제의 음봉을 완전하게 감싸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오늘 사 퍼센트를 상승했는데 만 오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어제의 음봉을 조금 아쉽게도 거래량이 좀 수급이 조금 부족했던지 위를 감싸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요. 에이치엘비 제약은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역시 에이치엘비의 캔들의 모습은 유사한 것이고요. 넥스트사이언스도 한번 볼까요? 어, 며칠 전에 넥스트사이언스 주주분께서 왜 에이치엘비가 올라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예, 넥스트사이언스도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았는데, 아, 넥스트사이언스 주주분들도 잘 되시기를 바라겠고, 에이치엘비는, 어, 어쨌든 오늘 그 최근에 에이치엘비 그룹의 마치 그 테마주 형식처럼, 어, 그러나 메인은 갓 에이치엘비가 아, 갓이었다. 최고의 대장이었다라는 걸 오늘 거래량과 함께 여실히 보인 하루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오늘 어, 공매도를 한번 보게 되면 만 구천사백팔십 주, 팔십팔 주요. 음, 이러한 모습, 음, 공매도 수량은 적고요. 어, 어제는 사십칠만 삼천사백 주가 공매도가 나왔고, 대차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삼십이만 주를 대차를 하고 백이십이만 주를 상환을 합니다. 어, 그래서 대차 잔고가 천팔백만 주, 대단히 이성적인 공매 세력의 판단이 아니, 일, 판단이랄 수 저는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오랜 동안, 아, 이런 말씀 한마디 덧붙이겠습니다. 저 Saeloi의 영상을 보시는 식구님이나, 아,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음, 주가 누르기다 이런 말씀은 자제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가 누르기다 이런 부분은요, 어, 작전주, 어, 성장이 없는데 빈 쭉정이 같은 그런 기업에 누군가가 시가총액을 이용해 가지고 어, 이렇게 장악을 해서 어, 상승, 개미떨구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현재 에이치엘비도 물론 리딩자가 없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시가총액이 육조 사, 육조 사천억 원, 육조를 넘는 기업입니다. 함부로 이렇게 누군가 리딩자가 음, 이런 것보다는 새로운 성장성을 보는 기-, 어, 수급이다, 어느 정도 이와 같이 생각을 하시는 것은 어떤가. 음, 작전주의 모습처럼 누군가 눌렀다 또는, 어, 주가가 밀렸다가 오르게 되면 누군가 누르기다 뭐 이런 거보다는 아, 성장성 어느 정도 많이 올랐으니까 차익이 냈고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을 조금 달리했으면 더 바람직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대차를 상세를 보게 되면은, 음, 오늘 또, 어, 이십, 어, 요날을 한번 볼까요? 삼십일 일 날이었었죠. 어, 십육만 주, 이 삼십이만 주를 대차를 했는데 그중에 삼십만 주가 외국인이 전부 가져간 모습이네요. 십육만 주는 외국인이 외국인에서, 어, 또 그리고, 어, 여기 기관 투자, 즉 증권 쪽 십육만 주의 일부 거의 다수네요. 이만 주 정도를 빼고는 다수가 어제 역시나 외국인의 차입을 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음, 삼십이만 주 대여하고 구십만 주 정도가 대차 잔고는 줄었다. 오늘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육만 주 외국인이 사들였습니다. 바로 제가 바라는 바가 이렇습니다. 어, 사활을 건 공매도 세력이라는 부분요. 공매도를 줄이고 어서어서 장내에 매수를 해서 사들여야 됩니다. 아, 잡주라고 한다라면 분명 어느 순간 시간이 흘러가면서 반드시 주가 제자리를 향하게 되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이 반드시 승리하게 되지만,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에 있어서는 함부로 공매도 세력은 이길 수가 없는, 왜 그런 거 하냐면 당연한 거죠. 성장하고 시장에서 돈을 잘 버는 기업이 새로운 수급은 생각지도 못한 이곳저곳에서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주가에 에, 지나온 과거로 돌아갈 확률은 대단히 낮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주가는 부양되고 상승하기 때문에 그곳 저점에서의 공매도를 친 세력들은 숏커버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따라서 오늘처럼 공매도가 줄어들고 장내에서 이렇게 매수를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 이거는 자연의 순리입니다. 아, 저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저점 저점 수급, 즉 단기 세력, 단기분들, 단기 투자자분들의 익절, 손절을 공매 세력이 받아야만 저들은 살 수가 있다. 이렇게 언급을 드렸죠. 이렇게 성장하는 기업에 있어서 조시, 함부로 이렇게 공매도를 전, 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며칠 전에 썸네일에서 보였던 바로 테슬라형의 숏커버링을 기대한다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식을 오래 한 사람들은 그런 어느 정도 성장하는 기업을 조심스럽게 주가가 떨어졌다 손치더라도 좀 침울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죠. 물론 단기분들은 어, 이게 비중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량을 줄인다든지 뭐 이런 상황이 되겠지만, 이런 이 제약바이오 업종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이러한 종목에 있어서는 장기로 보셔야죠. 네. 이런 상황으로 오늘 대단히 저는 긍정적인 수급이다. 아, 외국인이 백삼십육만 주, 어, 또 이걸 이용해 가지고 또 누를 수도 있지만 아직 나노코박스, 그리고 올해 이제 구월 들어서는 유럽 종양학회계 또 임상의 모멘텀이 있죠. 어, 따라서 이래저래 양날개를 달고 있는 에이치엘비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투신에서도 팔만 팔천 주요. 어, 기관 투자가에서 금융투자 위주가 바로 요곳에서 공매 세력, 어, 또는 여기에 사모펀드도 그 일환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양수급 사만 최근에 어, 에, 사모펀드에서는 매도세를 했지만 오늘 또 양수급은 나쁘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기관, 개인들은 일부 차익 물량 내신 분들도 계시고요. 어쨌든 어, 긍정적인 수급의 모양을 보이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한번 볼까요? 십육만 주의 공매도에 어제보다는 거의 반절 정도가 더 줄어들었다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평균가를 보게 되면 주당 삼백 원 정도, 이백칠십 원 정도의 공매 세력은 손절 중에 있다. 다소 요, 여기에 음봉을 감싸안고 아니면 거래량을 더 늘어났으면 훨씬 더 좋은, 어, 캔들의 모습을 하고 있을 텐데, 음, 뭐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메인 에이치엘비가, 어, 선두를 이끌어 가고 있기 때문에. 에, 그리고 음, 조금 전 기사에서 에이치엘비 관계자의 기사의 인용을 보았듯이 그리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런 생각입니다. 요것, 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어, 육백삼십만 주의 대차 잔고를 보이고 있지만, 어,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에, 어, 에이치엘비의 그룹주에서는 현재 신용잔고는 대단히 적기 때문에 피투자는 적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 따라서 버틸 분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공매도 세력에서는 위험스럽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현금 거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음, 고점에서, 어, 공매 세력의 집중 프로그램 매도를 충분하게 따라서 투매할 수 있는 단기 투자자분들 제외하고는 그럴 염려는 희박하다라는 상황은 대단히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주가의 긍정적인 모습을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주봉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주봉의 모습을 보게 되면, 어, 상당히 좋은 주봉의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수요일이죠. 오늘 만, 육만 원을 돌파한 모습. 지금 주봉상으로서는 이천십구 년급에 해당하는, 어, 종가상으로 오늘 어쨌건 주봉상으로는, 어, 역대 세, 음, 몇 번째 되지 않네요. 이천십구 년도를 제외하고는 십구 년도 요 시기 이후 가장 종가상으로 높은 고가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주봉상의 모습입니다. 월봉 역시나 나빠 보이진 않죠. 월봉의 종가상으로는 현재 세 번째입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의 월봉의 종가는 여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현재의 월봉, 어, 파, 어, 현재 구월봉이죠. <laughs> 구월 일일인데 월봉 보기에는 좀 그렇고, 어쨌건 <laughs> 종가상으로는 이렇게, 어, 구월에 대한 월봉 기대감으로 좀 넉넉하게 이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어쨌든 현재 주봉상의 모습, 월봉상의 모습, 그리고 기업적인 주변 환경 모두 다가, 어, 그리고 어, 공매도 세력의 저점 받침의 역할, 다행스럽게도 바닥권이 아니라 이 고점에서, 어, 단기분들의 투매나 손절 이런 익절 부분을 그들이 잘 받아서 숏커버링의 모습도 나빠 보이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은 되네요. 어, 오늘의 그 거래 내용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어쨌든 주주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려서 구월의 마지막 또 시월까지도 좋은 흐름 이어갔으면, 주가는 반드시 이렇게 급등이 있으면 쉼도 이렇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잘 견디시고, 음, 지혜로운 판단으로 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